지금 손님이 오신다 그래서 이제 전 좀 부치고 굴 된장찌개를 했거든요. 그거 다 해서 저녁 드리려고, 저녁 먹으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마를 먼저 이렇게 밀가루를 좀 묻혀놨어요. 이거를 이렇게 제가 치자물을 이렇게 내가지고 마가 익어야 되니까 불을 좀 약하게 해서 이렇게 부치겠습니다. 마전으로 하고 있어요. 마전. 불을 좀 약하게 해가지고 부쳐야지 돼요. 네. 왜냐면 마가 요거 익어야지 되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색깔이 너무 예쁘죠. 당근하고 제가 초록 색깔 파 잎새를 이렇게 썰어서 기름을 넉넉히 넣고, 또 여러분 항상 이 저기를 할 때는 부침이라든가 이런 거 할 때는 식용유에 들기름을 조금 섞어서 하시면 식은 다음에도 드셔도 맛있다는 거 염두에 두시고 요리하시면 맛있을 거예요. 마전을 하고 있습니다. 이게 그냥 밀가루만 반죽한 게 아니라 제가 이렇게 치자를 물을 내서 했어요. 치자 물로 이 밀가루를 반죽을 했어요. 색깔이 너무 예쁘죠? 치자 말린 거 저는 절단한 거를 샀는데 굉장히 싸더라고요. 좀 이렇게 오래 조금 구워지고서 제가 기름을 넣겠습니다. 마를 생으로 하니까 이게 조금 시간이 오래 붙여야 되겠네요. 불을 좀 약하게 해갖고 오래 붙여서 이렇게 해야 돼요. 그렇죠, 익었네. 그냥 간식 겸 또 이렇게 변비가 안 생기고 마는 좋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붙여서 먹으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.
조금 덜 익어서 서컹서컹해. 이게 쏙 소리가 안 나고 들어가야 되는데 조금 덜 익어서 마전을 하고 있어요. 밀가루는 이렇게 색깔 내기 위해서 제가 그냥 하얀 마에다가 하얀 색깔 밀가루를 하면 보기가 그래서 제가 당근도 쓸어 놓고 초록색 잎새 대파도 쓸어 놓고 또 이렇게 치자 물도 내서 반죽을 했습니다. 아직 조금 덜 익었네. 자꾸 뒤집어 가면서 이렇게 해서 마가 속까지 다 익을 수 있도록. 올해는, 작년에는 마가 이렇게 안 비쌌는데 올해는 날씨 탓인지 마도 아마 잘 안 됐나 봐요. 날씨가 너무 더워서 마가 작년보다 배는 비싸더라고요. 모든 물가가 비싸지기는 했지만 밀가루를 치자물을 넣어서 속에는 막 하얘니까 또 하얀 걸 겉에서 하얗게 붙이기가 그래서 제가 했습니다. 튀기듯이 해야 이 속까지 마가 익을 것 같아요. 마가 익었네요.
또 이게 조금 반죽이 남아서 여기에다가 제가 가지 몇 개를 살짝 묻혀서 막 하나 남았네. 됐어. 그냥 조금 남은 반죽에도 하려니까 또 가지를 그냥 하는 것보다 이렇게 밀가루 조금이라도 묻혀서 하면 기름을 조금이라도 덜 빨아들이겠죠? 어머, 금방 타네. 아이고, 아이고. 빨리 오셨네. 얼른 오셨어. 일찍 오셨어.
아, 오늘 사람이 별로 없었어.
아, 요새 다행이네. <laughs>
준서! 준서, 준서.
재밌어.
얘는 가지를 조금 붙이려고.
권사님 그 창문으로 내려봤어?
아니? 못 봤지. 이거 붙이는데 열중하느라고. 아이고, 무르르 두 군데나 뒤고.
현관문이 스르르 열리는 거야.
에? 에?
현관문이 스르르 열려서 난 권사님 봤나?
누가 있었나 그런 그 옆에?
아니, 없었어. 아,
왜 그랬지? 이거 마
응.
좀 붙여서 좀 드린다고.
참말로. 어찌 이럴 수가 있습니까?
저기 전을 조금 붙여갖고 어저께 괜찮았어?
아이고, 아유. 나중에 서로 먹으라고 막.
그랬어?
응.
다행이네.
아주 그냥 넉넉했습니다. 죽도 그냥 최 목사님도 싸가고 뭐 다 싸갔어.
싸갔어?
그 길장로님 혼자 못 드시니까.
이북인 권사님은 감기 좀 어때요?
어?
이북인 권사님
많이 좋아졌어.
차 집사님은 못 오시고?
오셨지?
아, 오셨어?
네.
아우, 다행이네.
차 집사님도 많이 힘드셔서 그래도 이제 치마 입기 시작하셨어.
맞으셔야 될 것 같아. 너무 피곤해. 그 일하는 게 밤에도 하시는데.
가재미. 얼음 3개 한두 번. 저기 얼음 3개.
아유, 그 어린 팩 버리고 오지.
그러니까. 아유, 몰랐네.
그 무겁기만 하고, 아유.
몰랐네. 그러니까 이 사모님 격식을 다 늘 차리더라고.
그게 이런 요령이 없어서
아, 이거 얼음 거니까.
고지식 하셔서. 아유, 여러분 이렇게 들어오셔서 관심 가지셔서 감사하고요.
이거 이제 열어보고 올 거야.
예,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이게 좀 밀가루가 반죽한 게 좀 남아서 제가 가지전도 같이 좀 붙였고요. 이렇게 조금 탄 게 있는데 마전을 붙였습니다. 가지죠.
권사님이 사모님 굴 갖다 드렸지?
다음에 뵙겠습니다. 예,
아직 안 끝났어?
응. 그래서, 응. 왜 뭐라고?